찾아가는 맞춤형 정보 무비라이트. 여러분의 일상이 무비라이트를 통해 어떻게 바뀔까요? 무비라이트는 교통정보를 실시간으로 당신이 지나다니는 곳에 전달합니다. 정보를 획득한 직장인이 제 시간에 지하철 탑승에 성공했네요. 또한 사람들의 행동을 좋은 방향으로 유도할 수 있는 광고 매체로서 이용됩니다. 무비라이트가 횡단보도에서 자전거를 끌고 갈 수 있도록 도와줬네요. 세 번째, 무비라이트는 사람들에게 딱 맞는 맞춤형 정보 전달도 가능합니다. 취업 고민이 많은 대학생에게 딱 맞는 취업 정보를 전달하였네요. 자신에게 필요한 정보는 선물처럼 느껴집니다. 무비라이트는 필수적인 정보를 전달합니다. 무비라이트가 미세먼지 정보를 전달하여 건강지키기 성공! 무비라이트로 당신의 일상을 바꿔드릴게요. 이제 당신 차례입니다. 아보네.